잠깐만.
음, 음,
자, 태호야 인사하고. 응. 이거 꼽으면 이제 그 같이 돌아갈걸?
뭐?
<clears throat> 인사부터 하고 아들.
먹어보면 이거 그냥 같이 돌아.
<laughs> 이제 괴롭히지 못한다 박지야. 시아가 인사하네. 자, 이거 드디어 이거 꼽을 때가 다 됐습니다. 태호 근데 인사부터 하고.
안녕하세요. 나는 박태훈인데 불도저 만들고 있어요.
<laughs>
<laughs> 웃기지?
웃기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내 코가 부서지고 있어요.
으아, 부서지면 안 돼요.
<laughs> 부서지야.
와, 요거까지 했고. 잠깐만, 태호 요거 했지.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어, 요거까지 만들고 이거까지 바퀴까지 만들었지 아들. 잠깐만.
아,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까지, 이거까지.
제가 요거 했고 요거까지 했네.
맞아. 아니,
다음은 요거까지 했고 요거까지 했네. 잠깐만, 요거까지 했고 <gasps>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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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여기다,
이거 지금 이제 드디어 요거 체인을 꼽는데, 체인은 아무래도 제가 하는 게 좋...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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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여기 밑에다가.
잠깐, 이게 방향이 있어 아들. 이게 요런 방향이다. 아, 드디어 꼽습니다.
아, 뭐 거야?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둥둥둥둥.
불도, 불도저가 아닌 거 같은데? 불도저는 이게 없잖아.
아, 근데 불도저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불도저일 수도 있지. 어, 잠깐만, 이거 맞아? 한 칸이 남는 것 같은데? 음. 태호 앉아서 하자, 앉아서.
덮으래, 덮어.
됐다. 근데 뭔가 이렇게 허 오십이 개 맞는데?
와, 아니야.
<clears throat> 반대쪽도 만들어보자 아들. 자, 일단 여기도 요거를 꼽아봅시다.
근데 부서졌는데, 아,
근데 뭔가 이렇게 남는 느낌이냐? 잠깐만, 오십이 개. 자, 태호 잠깐만, 태호 가만히 있어봐. 요거부터 만들자.
어,
요거를 하나를 더 만들어야 돼.
사, V, 어, 투, 푸아, 지, 어, 스, 푸아, 지.
요거, 요거 하나 더 만들어. 자, 이거.
이거, 자, 이거,
음. 아니, 이거부터, 여기부터. 음, 다 내려버리자.
이거, 이거 똑같이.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네, 아니, 여기 똑같나 보는 거야.
아, 똑같다 보는 거는 요거 일 대일 써있는 거. 그거 요거 여기부터 만들어 아들.
여기 엄마가 아빠 그렇게 천천히
응. 응.
샤 E F S S A S S A
A R T S S A R K
S S A N N N
사랑.
아니 봐봐 똑같이 봐봐.
어, 그, 똑같다. 어, 잠깐만, 긴 거.
아니 똑같이 봐봐.
가자. 똑같네. 어, 잠깐만, 긴 거 이거 잊어먹었다. 큰일 났다.
음, 음,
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칙칙 칙칙 콕콕 칙칙 저리가 왔어. 어, 아니. I'm in the favor. You're my server.
잊어먹었나봐.
I know dreamy. Mama. I know,
큰일 났다. 하나를 잊어먹었네. 엄매, 이거 잊어먹었다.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거, 어, 여기 꼽아놨네, 누가.
너무.
이거를 여기다 꼽아놨네. 아, 그때.
아, 건우 삼촌이 꼽아잖아.
아, 그런가 보네. 건우 삼촌 꼽아놨나 보네.
<laughs> 건우 삼촌 진짜 웃기다.
<laughs> 건우, 미안하다. 네 핑계를 댔다.
건우가 어떻게 했어?
안녕하세요. 네 명이 들어왔네.
거, 아빠는 왜 건우하고 해?
아빠 친구니까?
아니, 아니 건우하고 하지 마.
그럼 뭐라고 할까?
건우 삼촌 이렇게.
건우 삼촌, 알았어. 아빠도 건우 삼촌이라고 할게. 건우 삼촌한테 인사하고.
건우 삼촌 안녕하세요. 이거는 부서졌어요.
<laughs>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태호야, 정신.
아니야, 망가졌어.
<clears throat>
안 꼽아, 안 꼽아.
잠깐만, 이거, 이거 보고. 이거 개수가 좀 맛, 그게 있을걸?
음,
왼쪽, 오른쪽이? 똑같아야 돼. 세 개가 남아야 되는데.
여기
아니? 봐봐, 이건 아빠 해줄게. 이거 좀 어렵다.
하나, 둘, 비, 비.
됐다. 개구리.
이렇게잖아.
그렇지. 개구리 모양 잘 보고.
이렇게 맞아?
맞는 것 같은데?
봐봐, 봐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어, 어, 태호 잘하네.
잘하지 되고.
인사해. 인사도 잘해야 돼.
응?
저거 만나보고.
맞아?
응.
응. 그럼 해. 어? 요거부터 꼽는 거 아니야?
아, 이거구나.
어, 네 명이 보고 있어.
응?
네 명이 있어.
안 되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레고가 부서졌습니다.
<laughs> 뭘 부서져. 어, 요 불도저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아서 지금 어, 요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렇게 한쪽은 바퀴를 만들었는데 반대쪽도 만들고 있어요.
와, 되게 크게 만들었, 엄청 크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둥둥둥둥둥둥둥둥둥 재밌겠다.
엄청 크게 만들었다.
<clears throat> 이거까지 꽂고 한번 돌려보자.
음, 음,
요거 꽂고, 그렇지. 이것도 꽂고, 이거 꽂고.
음, 나라라,
이거 그냥 순서대로 해야지.
나머지 나나을 얼마나 좋을까.
얘가 먼저 아니야?
무섭지 않아. 이거 산타 할아버지 해세요. 빛나서 괜찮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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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섭지 않아 보시네.
이거 봐봐, 이 그림을 봐봐, 너.
무섭지 않아. 아니 이거 똑같잖아.
<laughs> 그래.
아, 똑같잖아.
제일 끝에 꼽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꼽는 거 그 위치를. 어, 그거 맞아?
할아버지는 어
여기 끝에 아니야? 검은색 끝에? <clears throat> 딩동댕동.
아니 아니 뭐지 그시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이걸 하나 더 만들어야지.
무섭지 않아. 그신지.
딩동댕.
아빠 옆이야 좋아.
<laughs> 태호가 여기 제가 옆에 앉아 있어서 좋아하고 있는데요. 원래 <clears throat> 밥 먹을 때 하도 까불어가지고 옆에 안 앉거든요. 네, 지금 레고 만든다고 식탁에 앉아서 하고, 어, 저 뭐야, 이건 또, 또 뭐, 태호가 좀 정신 없는 것 같은데?
엥? 아니 아빠가 꼽았잖아.
또 다음에 만들을까? 이거 아빠가 안 꼽았어.
엄마 건우 삼촌이 꼽았나?
<clears throat> 태호 이거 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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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받아서 했나?
그럴 수도 있지. 태호
<laughs>
꼽아봐.
어떻게 이제 언제 보시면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무섭지 않아. 그런 할아버지 해서 옆에는 괜찮아.
옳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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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바퀴를 양쪽에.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아, 태호가 이걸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구나. <clears throat>
아니, 무슨 냄새지?
맞아, 맞아. 방구 꼈어?
아니, 어, 밑에 집에서 떡갈비 냄새가.
무슨 냄새?
떡갈비 냄새.
싹 떡갈비 <clears throat> 떡갈비 냄새.
떡, 어, 밑에 집에서.
밑에 집 떡갈비 만드나?
응.
옳지. 그 십자가 잘 맞춰서 꼽아야 돼. 그래, 아빠 좀 도와줄까? 해봐. 도전해봐. 옳지. 할 수 있다. 옳지. 그러게. 그리고 바닥에 놓고 하는 것도 괜찮지. 할 수 있다. 옳지. 쭉 넣어. 그 다음에 요거 십자가. <gasps> 오, 이걸 꼽아야지, 아들. 안 빠지게. 옳지.
어떻게 안 빠지게 할 거야?
어, 그 하얀 게 있으면 잘 안 빠질 거야.
뭐가?
바퀴가 이게 빠질 수도 있어. 됐다. 이건 아빠가 꼽아줄게.
뭐가 빠질 수도 있어?
이거 꼽는 거 좀 어렵더라고. 여긴가?
아, 너 주임이.
뭐야? 또 이- 아, 이쪽이다.
나고 잘했어.
어, <laughs> 잘했네. 미안해.
나는 잘.
됐다. 요 다음은 뭐였더라?
아니, 이거 바퀴.
바퀴 하기 전에 뭐 여기 여, 이거 꼽아야 돼.
아, 아니.
이거 개구리.
개구리. 개, 개구리 바람 넣고 점프, 점프, 점프.
개구리 두 개. 점프.
이거 개구리 아니야, 내고. 여기 그, 아, 이거 개구리.
다음에 어, 개구리. 그렇지.
응.
그거 꽂고 가운데.
또 개구리.
아, 이게 개구리야?
응.
응?
얘 여기 해가지고 이게 여기 점프, 점프.
아하.
바다를 가서
아우, 손 아파. 으, 아프겠다.
응.
<laughs> 아프지. 이렇게 꽂고, 자, 여기에서부터 다시. 이거부터 해야 돼. 도르래, 도르래, 도르래. 도르래부터 꼽아주세요. 옳지. 걔가 뭐냐면 회전 운동을 전달하는 애야. 도르래. 아이고, 기특해. 천천히 해봐. 천천히. 좀 어렵나? <laughs> 잘 안 돼. 뿅! 이거까지 아빠가 해줄게. 자, 됐다. 이제 여기. 아니지, 아니지. 이거부터 해야지.
어, 누구 왔다. 엄지연님. 안녕하세요.
응.
지연, 지연, 지연 누나가 왔어. 지연이 이모.
어?
여기 지연이 이모가 왔어.
이게 무서워.
아, 왜 무서워?
싹 소리 났어.
어?
소리 났어.
슥 소리 아빠 소리겠지. 아니면 이 소리든가. 빨리 빨리 만들어 빨리. 아니야, 인사하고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전 태호예요. 근데 레고가 또 부서졌어요.
<laughs> 지연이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 저님 안녕하세요.
옳지.
요렇게 요렇게.
됐다. 바퀴는 아빠 꼽아줄게.
어, 또 똑쟁이 똑쟁이
우와. 똑쟁이 누가 똑쟁이야?
아니 똥땡 똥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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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똥돼지? 똥쟁이? 똥똥똥똥. 와, 이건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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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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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다쳐 다쳐.
아, 영, 나, 위, 음, 어, 이거 좀, 저니, 뭐, 이것 좀 봐봐요.
됐다. 우와, 이거 보여드리자. 지연이 이모 보여줘봐. 이게 뭔데? 설명을 해줘야지.
보이죠? 이건 바퀴예요.
어, 잠깐만.
이거 빼볼까?
와, 이거 보여줘. 어, 움직이나? 아, 아직 안 움직이네.
아니, 여기, 여기 밑에서 해.
아니야, 잠깐만 봐봐, 봐봐. 해보자, 해보자.
응.
아빠도 아빠 궁금해, 궁금해. 어, 보자. 어, 보자, 보자. 어? 어? 움직인다. 어, 해보자, 해보자. 여기서부터 해보자. 동동동동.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인다. <laughs> 와, 멋지다. 와, 밖에 멋진 거 만들었네.
어서,
자, 다음.
야, 야, 또. 어, 또.
우와, 사 번이다. 태호야.
<laughs> 아저씨 진짜 웃기다. 망치 들고 얘 부숴드리려고 하고 있어.
<laughs> 자, 이거 뜯어주세요.
이게 마지막 거야?
오늘 요거 사 번까지만 할 거야.
이거 근데 한 개 더 있어?
그럴걸? 뭐 일단 해보자. 자, 이제 사 번, 사 번을 깠습니다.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이거, 이거, 이거 한 개 더 있는데.
한 개 더 있어? 알아서 보고 태호가 지치지 않으면.
응. 나 지치지 않는데.
지치지 않아? 알았어. 자, 이거.
지치고, 어, 지치고 또 안 지치면 하자.
그래, 지치고 또 안 지치면 하자.
좋아.
응. 자, 태호야, <laughs> 집중. 지친 것 같은데 지금?
어떡하지?
그러니까 지치지 않으면은 하고 지치면 하지 말자. 자, 요거대로 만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지, 지치지 않으면 안 하고, 어, 또 안 지치면, 어, 또 하자.
<clears throat> 그래, 그거 아니야, 아들.
응.
음, 귀 같은 거 있는 거.
아, 저거도 하면 엄청 엄청 불도저거든.
음. 우와, 이거 조종대가 생기나, 운전대가. 자, 요 앞에부터.
한 번 더 하고 싶다, 오늘.
그래, 한 번 더 하자. 태호가 하고 싶으면 한 번 더 하면 되지. 근데 보통 태호가 한 두 번 하면 지치더라고.
물 마시고.
물 아빠 갖다 줄게.
아니, 이거 할 때 내가 어, 지치면 물 마시고 또 하는 거 어때?
그래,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 <clears throat> 하늘에는 꿈개구름 둥둥둥둥둥둥둥. 그걸 저기다 꼽아야 돼. 태호 물 줘?
어?
물 줘?
응.
이게 불도저가 육공사육육인가 그런데 어, 약간 테크닉적인 요소가 줘봐.
잘 안 돼.
여기 뭐 이렇게인가? 와, 이건 잘 꽂긴 했네. 이게 마, 바깥쪽이다.
와, 이거.
됐어. 우와.
네.
그 다음에 저 앞에 꼽아주세요. 물 먹고 싶은데 먹고.
이렇게.
우와, 맞아. 이거 꼽는 거는 꽉 꼽아봐. 그러면 빨간색 요거 하나, 음, 요거 하나, 갈색 하나. 어, 이거 잘 만드네.
이거 어떻게 하지?
잘 만들어. 한번 그림 잘 보고 해봐. 헷갈릴 때는 앞에부터 하면 돼. 튀어나오게. 옳지.
이거 엄청 멋지다.
맞아. 우와, 점점 돼가고 있- 뭘까?
이건 뭐지?
넘기면 알 수도 있어, 이거. 하루에 한 가지.
아, 사람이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아, 여기가 조종 운전대인가 봐. 넘겨봐, 넘겨봐.
이것도 있네.
<clears throat>
어.
요거 긴 거 두 개,
이, 여기, 여기에다가.
검은 거 두 개. 어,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그리고 여기에 젖꼭지.
와, 넓다.
우와, 넓어졌다. 우와. 자, 이것도 꼽아주시고요.
아, 이렇게 조종하는 건가 봐.
그건 뭘까?
이렇게 이거 조종하는 거야.
그게 조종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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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이건 멈추라.
아, <laughs> 뭐라고?
이건 이건 가라. 이건 멈추라.
아, 멈추라가 아니고 멈춰라.
이거 이거는 가라.
어?
이거는 멈춰야.
아, 딩동댕동? <laughs> 귀여워.
와, 진짜 조종한다.
와, 점점 조종한다.
아유, 이거 지금 조종해.
정말? 음, 오, 조종기. 오, 진짜다. 우와, 이거 진짜 조종기인가 봐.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이건 떨어지게 안 하는 거.
우와. 오, 운전대. <gasps> 맞네. 진짜 운전하는 거 맞네, 태호. 옳지. 하얀 것도 꽂고. 음, 레고 조립 잘하죠? 얘가 지금 만 세 살입니다. 세 살.
예, 예.
레고 영재고 있으면은 어디, 아, 어, 영재 학교 이런 거 있으면 보낼 텐데, 아, 레고만 잘해요. <laughs> 레고만 잘해요. 우리 아들이 레고만 잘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태호 레고도 잘하고 달리기도 잘하지. <clears throat>
어.
태호가 행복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응?
어이? 여기 봐봐.
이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봐봐. 봐봐.
아, 미안, 미안. <laughs> 아, 미안해. 근데 위치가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어.
딩동댕동. 그다음에 이거 몇 개? 여섯 개.
음. 어, 색깔 필요했다.
둘. 우와, 색깔 분리했네. 우와, 또 멋진 거 한다.
이렇게. 아.
그거 맞아?
이렇게.
어, 땡! 그 끝에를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어, 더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옳지. 맞다, 맞다. 이거 누가 주셨어? 이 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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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딩동댕동. 이거 어린이집에 가, 오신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거 아니야?
맞아.
맞지? 태호 이거 뜯고 싶은데 하루 참았잖아. 그치? 아유, 기특해. 자, 넘겨주세요.
내가 어린이집에서 뜯어보고 싶었지만 어, 뜯어버려서 두 번 뜯었어.
아, 맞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어, 내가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쫄라갈 때 어, 내가 뜯어서 선생님 어, 어, 닫아주세요 그랬어.
아, 정말?
그래서 사장님이 뜯지 마 그랬어.
<laughs> 웃기다.
웃기지?
태호, 근데 어떻게 뜯었어? 그래가지고 알았어? 이게 레고인지?
응.
아, 그랬구나.
조금 뜯었어.
조금 뜯었어? 요거, 요거, 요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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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어렵나? 태호하기 좀 어렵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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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꼭꼭 눌러줄게. 이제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이거 두 개. 와. 맞아 맞아.
저거.
어, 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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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자, 지금 아기들이 방학입니다. 지금 다들 방학 시즌.
어, 여기 하고 있어. 여기 돼 있어.
다들 방학 시즌. 맞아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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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고 아파라. 이거 집중해야 돼. 레고는 뾰족해서 잘못 꼽다가 그때도 한번 다쳤지. 아 아파라. 네, 그만할까?
안 돼.
안 돼. 좀만 더 할래?
음.
자. 어, 추워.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어려운 거 같다. 어려운 거. 이건 여기.
농박일라? 농박일라가 뭐야?
이건 아니야.
농박질라.
넘어질라.
어, 너무 질라?
음, 넘어 넘어질 수도 있겠다. 이거를 좀 줄여서 넘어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봐봐.
너무 질라가 뭐지?
넘어지겠다. <laughs> 시아 왔다.
왜 귀여워 시아가?
아니, 시아가 갑자기 걸어다녀서. 오, 맞아 맞아. 아, 시 태호는 아무 기, 공간 지각력이 있- 어? 좀, 좀 뭔가 이상한데?
잉.
그거 맞아? 옳지. 옳지. 딩동딩동. 오늘은 인기가 없네요, 박태호가. 어?
어떻게 인기가 없어?
어, 오늘은 사람이 많이 안 들어왔어. 어쩐 날은 막 스무 명, 어? 그것도, 그것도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지금 얘기인지.
아니, 이거 떼야 돼.
내가 탈게.
알겠어, 알겠어. 울지 말고. 나나나나. 오늘은 두 명 있다, 두 명. 두 명 누굴까? 누굴 것 같아? 꼭꼭꼭. 옳지. 그 다음에 이거 잘 보고 다시 꼽아봐.
옳지. 또 한 명 더 됐다. 세 명 됐어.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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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또 레고가 음 부서졌어요.
<laughs> 뭐 하고 있습니까? 박태호 씨?
레고 만들고 있어요. 어, 불이다, 불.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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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이렇게 하는 불.
어, 와, 거기 불이 있네. 어, 드디어 이거다.
뭐?
집 같은 거 이거 이거 드디어 꼽네. <gasps> 좀 어려운데 꼽기. 잠깐만, 가만 있어보자.
음, 나 이거 한번 뭉치하고 싶다, 한 번만.
뭘?
저 뭉치하고 싶다.
봉지 또 뜯고 싶다고?
응.
잠깐만, 저, 저, 줘봐, 줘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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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거 잘 꼽아봐. 요렇게네, 요렇게.
나 뭉치 한 번만 더 하고 싶다.
알겠어. 이거 하던 거 다 하고. 잘 봐봐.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앞이 같은데?
또 어렵네. 앞에 같은데 얘 모양대로 꼽아야지.
여기 해가지고 주주주주주주 가잖아.
모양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건가? 맞는데 그거? 자, 오늘 집중, 태호가 드디어 이제 집중력이 끝난 것 같습니다. 얘 집중력 이십 분인데 지금 이십팔 분을 해가지고 어, 이제 그만할까?
이따, 이따가 또 할까?
<laughs> 그래. 이따가 또 하자. 그럼 빠빠이 안녕, 안녕히 가세요 하고.
빠빠, 이거 좀, 이것 좀 봐요.
이거 만든 거 보여 자랑하고.
진짜 크지요?
이게 뭔데?
불 터져, 뿡뿡뿡.
이거, 이거 안에 그거 돌아가는 거 보여줘. <laughs> 됐다. 다음에 또 봐요 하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음, 땅이 어딨어?
땅? 땅은 이거 다 만들어야지 생겨. 근데 요거, 요거 만드는 것만 만들면 안 돼? 이거 아빠 이거 꼽아보고 싶은데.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나중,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나중.